아주 맛있다 먹어봐. 아주 맛있다 먹어봐.
이거 된장라면이랑 해서 드실 거지?
어? 된장라면 해준다면 거기 내가
그래요.
배추는 뭔가 식초 냄새가 나.
뭐 달라는 거? 끓인 거. 달라고? 오빠 보고 달라고 그래. 먼저 고기랑 주지 말래. 이거 먹으면 안 된대.
됐어. Come on, come on, come on. 반숙란이 이게 냉동실에 두니 이게 좀 얼었네.
이게 라면, 짜장라면이야?
된장라면이라니까 뭔 짜장라면이야.
된장라면. 국자를 갖고 와야지.
김치 드실 거야?
조금 덜어와.
아, 그렇게 하면 이걸로 하면 국자로 가져올 텐데.
국자를 갖고 오셔.
이거 반숙란 여기 다 들어있는 거야. 버섯이랑. 이게 라면도 생면이야. 안 튀긴 거야 이게.
그 영상을 찍어서 그거 어디 보낼 거야?
아니 이거 그냥 기념이야.
영화 뭐.
잠깐만, 내가 한번 먼저 먹어봐야겠다. 잠깐 기다려, 기다려. 먹지 마. 아, 국물이 진해, 진해. 이 면이 튀긴 게 아니라서 확실히 면발이 다르다. 드셔보세요, 할머니. 어떠셔?
아유, 왜 이렇게 짜냐?
어? 짜다고?
응, 아우.
된장찌개가 원래 좀 짜지. 물을 조금 더 해주고 그랬나?
응?
간은 어때, 간?
짜다고 가니.
면을 먹어, 면. 면 드셔보세요, 면. 뜨거운 물을 좀 둘까, 그러면?
내 입에 짜니 니네들은 무척 짜겠다.
이게 그러면.
이건 된장을 많이 푼 거 아니야.
냄새는 좋은데.
냄새 이거 거기 이마트 거기서 만든 거야. 요즘 난리야 이거 라면이. 뜨거운 물을 조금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
또 다 부어.
괜찮을 것 같다.
더 가져와.
괜찮으셔 이제?
아우 그래도 짜. 아우 내 입에 짜니.
실패.
그거 1100ml 해라 그랬는데 이게 조금 1200 정도 100ml 더 넣었단 말이야? 짜네.
아유 그러니까 내가 본다니까.
면은 맛있지 할머니? 맛있으셔? 어? 면은 어때? 면은 맛있지 할머니?
아주 맛있다 먹어봐. 아주 맛있다 먹어봐. 아주 꿀맛이다.
<laughs> 합격이야 불합격이야 이거?
아 이건 불합격이야.
이거 <laughs> 물을 좀 더 넣으면 합격이지 근데.
이 국물 딸고 물을 넣을 걸 그랬어.
물을 좀 더 넣으면 합격? 물 좀 더 넣으면 합격이야 할머니?
자꾸 너무 맛있게 물을 좀 조금 더.
그래도 맛있지? 된장라면 어디서 먹어봐 이걸. 이게 이마트에서나 가야지만 살 수 있는 건데.
어디서 먹어봐.
슈퍼에서는 안 팔어.
집에서 된장 넣고 끓여봐 이거 내가 이제 기가 막히게 맛.
<laughs> 도전.